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삼성 그랑데AI 요 세탁기 이십일 년인가요? 그때 샀는데 여기 와이파이 연결해서 스마트폰 앱 연결해서 스마트싱스, 삼성 스마트싱스 연결해가지고 뭐 제어할 수 있는 거 한번 연결을 해보려고 합니다. 뭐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그때는 그냥 귀찮아서 안 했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여기 스마트폰으로 큐알코드 읽어서 스마트싱스 들어와가지고 어, 그러면 세탁기 추가할까요? 나오고 추가. 음, 추가하기 위해 준비 중이라고 하고 허용하고, 음, 큐알코드 스캔. 음흠. 기기 앞에 있는 큐알코드를 읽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바로 되고, 와이파이를 잡아야 되는데, 아, 아, 잠깐 전원을, 세탁기 전원을 켜줘야죠. 음, 와이파이를 바꿔서 추가 중이고, 아, 연결 실패, 재시도하라. 연결 중. 제발 되라. 이제 와이파이 열어놨으니까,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어, 공개된 와이파이로 같이 열어두면 돼요. 음, 그래요. 이제 연결이 됐네요. 장소, 집, 뭐 세탁실, 뭐 세탁기 이름 이런 걸로 하면 되고, 완료. 그럼 이제 플러그인 다운로드, 뭔가 다운로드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세탁을 할지 미리 아, 다 만들어 놓을 수도 있고요. 표준 세탁, 음, 이렇게 돼 있고, 코스, 표준, 이불, 뭐 쾌속, 삶음, 음, 여름 이불, 타올 등등, 건조 탈수 다 설정을 할 수 있고요. 찌든 때를 제거하기 위해서 불림 시간을 추가합니다. 그래요. 이런 것도 되고, 세탁물 방치 안심 모드, 음, 그래요. 각종 돼 있는 게 있는데, 스마트싱스로 세탁기 실행하기, 스마트 컨트롤이 꺼져 있어 설정을 세탁기에만 보낼 수 있습니다. 세탁기에 스마트 컨트롤을 미리 켜두면 스마트싱스 앱에서 바로 세탁기를 실행할 수 있어요. 그래요. 확인하고, 음, 음, 세탁기 자체 설정을 뭔가 할 수는 없을까? 세탁기 안 쓴 지 좀 오래돼서 세탁기도 뭔가 업데이트를 할 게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정보, 세탁기 앱도 버전업을 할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아, 그 정보는 어디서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삼성 스마트싱스 앱에서 세탁기, 네, 여기서 이 정보를 볼 수는 있는데 에이아이 맞춤 추천도 있고, 아니, 아니, 아니. 날씨 알림, 날씨를 추천해 준다고? 음, 그래요. 세탁 레시피. 음, 그래요. 음, 뭔가 자체 업데이트 이런 건 없을까? 음, 와이파이는 연결이 됐고, 자체 펌웨어 업데이트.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게 되는 걸 좋아하거든요. 홈케어. 아, 음, 홈케어. 다음 시작하기. 음, 여기서 기기 관리를 할 수 있고, 내부 통신 문제 없고, 센서, 모터 히터, 급수 배수 상태, 누수 탈수 상태, 도어 버튼, 기타 항목. 어, 그래요. 상당히 다양한 정보를 볼 수 있네요. 십팔 회 뒤 청소 필요. 요 무세제 통세척이 자동으로, 예, 자동으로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세탁 끝나고 나서 너 이거 통세척 한번 해야 돼 하고 세탁기 자체에 팝업이 떠서 그냥 그걸로 확인하고 매번 돌렸어요. 통세척 잘 했고요. 음, 세탁기는 특별히 뭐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고 그럴 필요가 없는 걸까요? 음, 그래요. 특별히 뭐 더 할 게 없는 건가 싶은데, 그러면 제가 더 길게 할 게 없네요. 저는 약간 펌웨어 업데이트하고 뭐 그런 걸 좀 보려고 그랬는데 딱히 할 게 없어요. 정말 딱히 할 게 없고, 그러면 이 정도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특별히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어, 나중에 빨래를 할 때 요거를 스마트폰에서 이제 세탁기를 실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 미리 세탁물 넣어두고 앞에 문 닫은 다음에 외출한 다음에 도착하기, 집에 도착하기 뭐 한 시간, 두 시간 전에 미리 돌려놓고 집에 오자마자 빨래를 넣을 수 있게 그렇게 하면 되겠죠? 음, 그 기능을 한번 써보려고 지금 앱을 설치를 한 거거든요.
예, 그 기능을 써보려고 요 삼성 스마트싱스 연결을 해봤고요. 어, 그러면 다음에 한번 시간이 날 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세탁기를 한번 돌려보려고 해요. 일단 스마트폰으로 조작을 할 수 있긴 한데 세탁기가 아예 꺼져 있으면 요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저 스마트 컨트롤을 미리 세탁기에서 켜두면 세탁기 전원을 따로 켤 수가 있다고 하는데 요 당시 그걸 안 켜놔서 안 됐던 거고, 스마트 컨트롤, 스마트 컨트롤이라는 저 오른쪽에 버튼을 한번 꾹 누르면 그게 활성화가 돼서 세탁기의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도 꺼진 상태에서도 스마트폰에서 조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애초에 <laughs> 스마트폰과 세탁기를 연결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이미 스마트폰으로 조작을 하겠다는 의지가 있는 건데 스마트 컨트롤이라는 걸 왜 굳이 따로 켜줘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애초에 그냥 연결하면 되게 해야죠. 뭔가 <laughs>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예. 좀 이상하더라고요. 어쨌든 그랬고, 스마트 컨트롤 연결하면 더 좋고, 뭐 일단 켜져 있는 상, 일단 세탁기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와이파이로 연결만 되어 있으면 스마트폰에서 동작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스마트폰에서 동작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뭐 물의 온도, 그리고 헹굼 횟수, 뭐 탈수 횟수 이런 거 조절하고, 뭐 코스도 표준인지 뭐 이불인지 뭐 이것저것 뭐식인지 골라서 할 수 있고요. 여기 보면 세탁기가 가동이 되면 그 정보가 스마트폰으로도 전송이 되어서 그걸 볼 수가 있어요. 요 세탁기에 뜨는 뭐 무게 감지, 그리고 종료 예상 시간, 뭐 진행 시간, 진행 정도 이런 걸 스마트폰으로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편한 것 같긴 한데 이게 세탁기의 문을 자동으로 열고 닫고 하는 기능까지 만약에 있다면, 그렇다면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원거리에서 원격으로 세탁기의 문을 열고 닫는 게 상당히 위험할 수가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만약 그런 기능이 있다면 좀 쓸모가 있겠죠. 자, 삼성 세탁기 스마트폰으로 스마트싱스 이용해서 돌릴 때 기능이 제대로 안 돌아가는 것 같아서 확인을 해보니까 요 스마트 컨트롤 기능 음, 문을 닫으라고 하네요. 닫은 다음에 스마트 컨트롤을 활성화하면 다시 눌러볼게요. 음, 앱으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아, 요거, 이 버튼을 한번 눌러준 다음에서야 앱에서 세탁을 시작할 수가 있어요. 어, 그러네요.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와이파이만 연결되면, 통신만 연결되면 그 기능이 작동해야 될 것 같은데 왜 이 기능을 따로 눌러서 켜줘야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도무지 이해는 안 가지만 어쨌든 이 기능을 버튼 눌러서 켜고 나면 이렇게 세탁을 이 스마트싱스 앱에서 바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요? 음, 마음에 드네요. 그래요. 이게 안 되는 게 이상하죠. 이게 당연히 되는 기능인데, 당연히 되어야 하는 기능인데, 어, 지금이라도 되는 걸 알았으니까, 이제 작동 방법을 알았으니까 다음부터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기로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